불몬들의 성원에 힘입어 김블루 이모티콘 이 탄 출시.
세워. 아니 누나 <laughs> 차 뺄 수 있지?
<laughs>
누나. <laughs> 누나 핑퐁해?
<laughs>
누나.
블루야.
안돼.
휴메인 연구소 습격을 위해 필요한 차와 장치를 준비한 김블루. 이제 연구소에 잠입해
아.
<laughs> 뭐 하는데?
이엠피 장치를 설치해야 한다.
얼른 타세요.
어?
<laughs>
나가.
운전사 운전 좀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
네, 잘 부탁드려요.
너 이리 나와.
<laughs> 좋아요.
오케이.
저희 좀, 차 좀.
<laughs>
<laughs>
아우.
아, <laughs> 일 인칭 해봐. 애들 머리 움직이는 것 봐, 아주 그냥. <laughs> 얼굴 진짜 극혐이다.
<laughs>
빨리 갑시다, 그거.
또
거, 그 길 모르시오?
아니 왜 길로 안 가는 거야? 내가 물어봐도 돼?
<laughs> 길.
어?
콜럼버스야 네가? 왜 자꾸 딴 길로 가는 거야?
가로지르는 게 더 빠르잖아.
<laughs>
올라가.
아유 진짜.
<laughs>
아유. 내려서 걸어가는 게 더 빠르겠다. 씨.
길 따라가야겠다.
아 이제 알았어? 아 기특해.
<laughs>
드디어 깨달았어.
됐다.
오른쪽에 저기 노란색 보여? 도로 넘어 보여? 도로 넘어 보이냐고.
맵을 봐봐.
아, 여기. <laughs>
음 그래.
야, 여기 숨겨져 있네, 이거.
앞으로 조금만 더 가지 않을래?
<laughs>
나 같으면 포기야.
아! 아! 아!
됐다.
<laughs>
오 단계 차를 들키지 않고 격납고에 넣어라.
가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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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차를 타고 가는 게 아니고 인간들아.
아니, 어.
<laughs> 아 왜 못 알아먹지?
왜 못 알아먹냐고?
<laughs>
아니, 멤버 네가 짰어, 야. 꽃피는 데리고 온 거 넌데?
소음기로 죽이자.
<laughs>
내려가는 게 좋겠다. 뛰어내리자 여기.
어!
소리 줄 소리 줄.
<laughs> 조용히 해.
꽃핀 소음기 있어?
어, 나 스나이퍼.
꽃핀 네가 왼쪽에 있는 군인 죽여 그러면. 제일 왼쪽에 있는 군인.
왼쪽에.
오케이?
나 가장 오른쪽에 있는 연구원.
하나, 어, 하나, 둘.
음, 나 왼쪽.
하나, 둘, 셋.
아, 가만히 좀 있어, 꽃핀.
<laughs>
아씨!
어, 됐어, 됐어, 살았어, 살았어.
이 씨!
아니,
<laughs>
걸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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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어.
안 어떡해.
드러내요!
어.
아, 들켰어.
아, 이런.
아.
보로키.
내 탓을 한다고? 방금 뒤에 두 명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다. 어?
야!
왜?
됐다. 김블루가 불질렀어.
<laughs>
블루야.
누나, 화염 탱크가 있었어.
빨간색 탱크 못 참지.
못 참지.
무조건 터트려야지.
못 참아.
어쩔 수가 없었어. 우리 일 트에 딱 깨자. 첫트 첫트. 나이스 나이스. 이걸 일 트에 깨네. 와. 누가 펴? 나네?
음.
<laughs> 이런 미친.
자, 그럼
블루야.
아니야, 이상하다.
담배 피기 처단합시다.
<laughs>
저. <laughs>
오, 이걸 무빙으로 피하. 아! <laughs> 가세이 도리포도.
나니?
<laughs>
우리 우리 태, 태워주셔야 우리 태워주셔야 되는데 우리 우리가 안 때렸는데.
기분 상했어. 나 갈래. 맘 상했어. 때려서 맘 상했어.
이 차가 때렸는데 차가 나빴네.
그러니까 에이 나쁜 차.
나쁜 차. 나쁜 차. 나쁜.
아! 참.
오!
다 탔지?
가자! 오, 맞다.
어, 알아서 뛰어내려.
안녕 인생아.
다 꺼져.
안다! 어딨어? 블루야.
음, 찾지 마. 너 일로 와야 돼. <laughs> 아니 미친.
스무스하게 연구소에 진입한 두 사람.
우리 꼭 살아서 습격을 깨도록 하자.
이 사진을 봐. 우리 애야 정말 이쁘지?
<laughs>
이 전쟁이 끝나면은 가정적인 남자가 되기로 했지.
넌 꼭 그럴 수 있을 거야.
와.
내가 오른쪽.
어.
이거 발로 차면 어떡해.
연구소의 데이터를 훔치고 해저 터널로 탈출.
오, 신기해 신기해.
오, 나는 뭐 심해에 있는 게 익숙하지만 블루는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겠네.
여긴 어디야? 저 세 명 뜨는 거?
탈출시켜줘.
갑니다,
야.
탈출시켜줘.
가요.
탈출시켜줘.
맞추지 마, 맞추지 마!
우와.
맞추지 마, 새끼들아!
<laughs> 우와,
탈출시켜줘.
타, 타, 타.
물건놀이다.
뭐야?
미션 성공 축하요.
어, 헤드 여자친구다.
헐.
헐,
<clears throat> 물론 뒤에.
안녕 자기.
<laughs> 멋있어.
멋있네.
솔직히 이 정도 거렸으면 파편 튀겨서 꽃핀 뒷대가리 다 터져야 됨. 인정?
<laughs> 인정?
왜 하필 나야?
아, 꽃핀 브론즈 뭐야?
아, 역시 난 심해가 익숙하니까.
아, 아.
<laughs>
<laughs> 아 뭐야, 아이고.
아, 씨. <laughs> 자, 나가, 나가, 얘들아, 나가.
아유, 아유, 아유.
너네 나가라고.
너네 나가라고? <laughs>
우리, 애들, <laughs> 우린 남아. <laughs> 너네 나가.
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.
네.
예, 다음 날짜 또 통보하세요.
오케이. 빠른 시일 내에 뵙겠습니다.
냉, 냉.
우리의 끝을 위해서.
오케이.
그러면은 안녕.
안녕.
예.
할머니 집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야. 뭔가 약간 유독성 냄새가 나는 거야. 뽑으려고 했는데 잡고 당기는 순간 여기서 스파크가 틴 거야. <laughs>
아.
아니, 씨.
아야.
씨.
<laughs>